이 바다 항구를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아, 이렇게, 이렇게 이 그것도 뭐 한국 최고의 항구를 가지고 이렇게 이 고가 다리,
음, 음,
그 다음에 대교,
음,
대교가 여기 몇 개가 되잖아. 그렇게 돼가 이렇게 이- 대교로서 이어지도록,
음,
그러니까 부산의 동서를 이렇게 이어지도록.
음,
저 해상, 해상 크레인 저 어마어마한 거 어마가 있네. 그 이쪽으로는 영도, 태종대가 있던 영도.
음,
여기는 이제 여기가 이제 부산 항이야. 여기가 항이고 저쪽이 이제 부산 저 여객선 터미널이야. 저 옆으로 왼쪽으로가 이제 저, 저 뭐고 자갈치 시장, 국제시장.
음. 진짜 여기는 몇 번 와도 몇 아직 머릿속에 그려지지가 않아가지고.
여 신선대 지하차도제.
네.
전번에 우리 이쪽에 이기대 신선대 갔었지. 거기다 바로 여기.
이기 대신 건데.
그러면 저쪽 광안대교 건너서부터 이기대 신선대,
네.
음,
그 다음에 어, 다리 건너서 태종대, 그 다음에 아까 거기 더 돌, 태종대에서 더 돌면은 송도, 그
음.
송도.
다음에 다대포, 이래 되는 순서.
일단 다대포는 제일 끝이네.
제일 끝도 아니지 다대포가.
그럼요.
다대포 저 낙동강 건너면은 이제 녹산.
녹산은 지역 이름이에요?
음.
아빠 지쳤다.
반대편은 송도고 이쪽은 이제 태동 태종대고.
네. 예, 예, 예. 아, 왔다 갔다 했는데 낯설어.
민정아, 이 반대편도 멋지네.
반대편?
빨리 빨리 찍어, 바쁘다.
음.